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앞에 보고 계시는 아주 우람하고 웅장한 대형 SUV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남성분들이라면 싫어할 분들이 한 명도 없을 bmw 엑스식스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고 가격까지 착하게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 bmw 엑스식스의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자영업자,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전국 어디든 이십사 시간 탁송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은 바로 디자인입니다. 이 쿠페형 SUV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당연 예쁘기 때문에 찾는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독보적인 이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대표 모델이죠. 엑스식스는 어떻게 생겼는지 저와 같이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연비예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대형 삼천 씨씨의 SUV 차량인데요, 의외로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삼천 씨씨의 디젤 엔진을 몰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을 하실 텐데요, 시내 연비가 안 좋다고들 많이 하시는데요, 해당 차량 시내 연비에서도 십이 킬로미터 이상까지는 나오고 있고요, 고속 연비는 무려 십팔 킬로미터까지 찍힌다고 합니다. 정말 실용적으로 사용하시기 좋은 자동차죠. 자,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옵션입니다. 여러분들 엑스식스를 공부를 많이 해보고 엑스식스의 구매 의향이 있어서 조금 알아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다들 아실 텐데요, 해당 차량이 신차가가 일억이나 했던 굉장히 고가의 자동차인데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하지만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연식이 아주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삼십 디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옆에 창 보시는 것처럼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또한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하죠. 앞차간 거리 유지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와, 사실상 이 삼십 디 모델이 인기 없었던 게 옵션이 없어서 사십 디 모델을 많이들 구매하셨거든요. 연식이 좋아지니까 삼십 디에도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네요. 이러면은 삼십 디를 안 살 이유가 없겠네요.
또한 디스플레이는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조작감이 핸드폰 조작감이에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는요, 화질 자체가 너무나도 선명합니다. 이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또한 이 아래에 있는 동그란 버튼, 이게 뭐지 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인텔리전트 세이프티라고 합니다. 차량 접근 경보 기능하고 여러 가지 옵션들을 킬 수 있는 버튼이니까요. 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요, 전자식 기어봉과 함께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각종 드라이브를 조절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까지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운전석 옵션으로는요, 카메라에 보일진 모르겠지만 전동 핸들 기능과 함께 핸들 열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야, 이거 보세요. 앞차간 거리 유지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또한 운전할 때 너무나도 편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옵션은 정말 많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 열로 넘어왔는데요. 일단 운전석 시트를 B필러에 맞춰놓은 상태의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공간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히 저한테는 굉장히 넓다고 느껴지지만 이게 쿠페형 SUV 차량이다 보니까 엑스 파이브 같은 박스형 에스유브이보다는 헤드룸 공간은 살짝은 비좁다. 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열에도 이렇게 실내 공조 시스템과 열선 시트, 그리고 수동이지만 전 햇빛 가리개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죠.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십만 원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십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은 물론 추가 상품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장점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아주 좋은 모델이죠. 바로 이천십구 년식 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완전 무사고의 bmw 엑스 식스 삼십 디 포매틱 모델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연식이 좋다 보니까 옵션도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된 모델입니다. 요런 자동차가 지금 얼마인 줄 아시나요? 신차가가 일억이 넘었던 굉장히 고가의 자동차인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저쪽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